참사 당시 경찰 현장 총괄 책임자였던 이임재 전 용산경찰서장에 대한 구속영장이 오일 기각됐습니다.
반면 핼러윈 기간 이태원의 위험 요소를 분석한 정보보고서를 참사 이후 삭제하라고 지시한 혐의를 받는 박성민 전 서울경찰청 공공안녕정보외사부장과 김모 전 용산서 정보과장은 이날 구속됐습니다.
현지 시각 오일 수도 키이우를 포함해 우크라이나 전역에서 공습경보가 울렸습니다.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러시아의 미사일 공격으로 적어도 네 명이 사망했다. 몇 미사일 칠십여 발 가운데 예순 발을 격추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날은 이유가 러시아산 원유의 가격 상한을 육십 달러로 도입한 날입니다. 앞으로도 기반시설, 특히 에너지 관련 기반시설에 대한 공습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전망입니다. 서울의 최저 기온이 영하 칠 도까지 떨어지는 등 한파가 계속되고 있는 상황에서 상계동 아파트 만 팔천여 가구에 갑자기 온수와 난방 공급이 끊기는 일이 발생했습니다. 이십칠 년 전 설치된 낡은 배관이 갑작스런 한파로 늘어난 열 공급량을 견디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. 용산역 비둘기호 탈선 등 에스오씨 투자를 제때 진행하지 않아서 발생하는 인프라 노후화로 인한 사고가 여기저기서 나타나고 있습니다. 고병원성 조류인플루엔자 중앙사고수습본부는 전남 함평군 소재 산란계 농장에서 고병원성 에이아이가 발생했다고 육 일 밝혔습니다. 이로써 지난 시월 이후 가금농장과 가정에서 발생한 고병원성 에이아이 확진 사례는 총 서른세 건으로 늘었습니다. 전국에서 휘발유 및 경유가 동일한 품절 주유소는 이백 곳으로 늘어났습니다. 그중 휘발유 품절 주유소는 백칠십삼 개소, 경유 품절 주유소는 마흔다섯 개소, 둘 다 품절인 곳은 열여덟 개소로 집계되었습니다. 엘피지가 품절인 곳은 두 군데로 집계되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현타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